여러분, 2025년 새해를 여는 첫 넷플릭스 시리즈죠. 중증외상센터 제작 발표에 참석해주신 기자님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어서 오시기 바랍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그럼 이분들 한 분씩 모셔서 포토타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분도 헬기를 타고 등장하네요. 캐릭터 싱크로율 200% N번째 인생 캐릭터 경신이 기대되는 분이죠. 홀대받는 중증외상팀의 심폐소생을 할 천재 의사 백강혁 역의 배우 주지훈 씨입니다. 답게 등장도 멋있습니다. 주지훈 씨 반갑습니다. 중앙에 서셔서요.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오른쪽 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 시그니처 포즈죠. 하지만 이번엔 시그니처가 바뀌죠. 실력도 사명감도 있지만 싸가지와 타협은 없죠. 정말 신의 손, 백강혁만의 자신만만한 손포즈 부탁드립니다. 그렇죠. 시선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저 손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의 손입니다. 정면 아래. 그리고 왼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완벽합니다. 마지막으로 손인사 부탁드리면서 주지훈 씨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반갑습니다. 네, 거기입니다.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중증외상센터에서 펼치는 양재원의 스펙터클한 생존기 혹은 성장기가 무척 기대되는데요. 오른쪽 끝쪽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백강혁의 1호 제자답게 파이팅 포즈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파이팅 포즈. 아, 좋습니다. 시선 자연스럽게 정면 아래 그리고 오른쪽 끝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또 보석함에 들어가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 만인을 녹일 만한 설레는 미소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거죠. <laughs> 저 미소, 100만 불짜리 미소. 네, 정면 아래. 그리고 왼쪽 끝쪽. 거기 하트 한번 가볼까요? 네, 미소와 함께 하트. 좋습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완벽합니다. 주영 씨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으로 하영 씨 작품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오늘, 예, 왼쪽 끝쪽부터 정면, 정면 아래쪽도 봐주시고요. 좋습니다. 오른쪽 끝쪽. 조금 전에 볼하트 좋았습니다. 볼하트 좋았어요. 네. 그 상태로 정면 아래쪽. 그리고 왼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천재의사 백강혁이 조폭이라고 부를 만큼 굉장히 당차죠. 야무진 파이팅 한번 가볼까요? 그렇지. 좀 전과는 전혀 다른 매력입니다. 엄청납니다. 하영 씨, 네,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분은 언제, 이분이 또 얼마나 큰 재미를 더해줄까요? 경호 씨 반갑습니다. 네, 왼쪽 끝쪽부터 정면. 네, 뭘 대사를 계속, 말씀을 계속 하고 있는데 오른쪽 끝. 우리 아마 기자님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많은가 본데 오른쪽 끝도 봐주시고요. 네. 낙하산 타고 떨어진 백강혁의 행보가 못마땅한 인물인데요. 카메라를 향해서, 앞쪽을 향해서 백강혁 타도를 한번 외쳐볼까요? 목을 아끼세요. 지금 목이 많이 쉬신 걸로 알고 있는데 왼쪽 끝. 그 상태로. 그쵸? 오른쪽 끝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쪽입니다. 네, 저기요. 괜찮으시겠어요? 예, 시작하셨으니까 반대쪽도 그럼 해주시겠어요? <laughs> 네. 지금 타도 백강혁을 외치고 있습니다. 백강혁 타도. 하지만 반대로 너무 사랑스럽잖아요. 곰돌이 하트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laughs> 네. 왼쪽 끝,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사랑스러운 윤경호 씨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자, 끝으로 받으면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정재광 씨 반갑습니다. 네, 중앙에 서셔서 왼쪽 끝쪽부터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박경호는 백강혁의 one and only로 픽업된 만큼 아주 뛰어난 실력자죠. 뭔가 반전이 숨겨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요. 반전 매력 한번, 미소 한번 보여주시죠. 그렇죠? 이거죠. 재광 씨 왼쪽 끝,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시그니처 포즈가 있나요?
준비했어요. 오, 전혀 박경원과는 상반된 시그니처 포즈를 지금 멋집니다. 정재광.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세 분 생사의 기로에선 중증 환자를 살리기 위해 달리고 또 달리는 팀 중증입니다. 세 분 반갑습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왼쪽 끝 시선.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오른쪽 그쪽입니다. 달리고 또 달리는 팀 중증, 화끈한 활약을 기대한다는 의미로 달리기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좋아요. 네. 자, 방향을 좀 맞춰주시겠어요? 자, 먼저 영우 씨 쪽 좋아요. 지금 그 방향. 그렇죠? 지훈 씨 괜찮아요? 중심 자, 코어에 힘 주세요. 코어에 힘. 자, 반대쪽입니다. 주지훈 씨 쪽으로. 얼굴 표정은 살짝 앞쪽으로. 그렇죠? 완벽해요. 코어에 힘 주세요. 네, 좋아요. 네. 완벽합니다. 자, 이제 바로 서주시면 되고요. 정말 극하네요. 자, 세 분 자리에 계신 상황에서 우리 윤경호 씨와 정재광 씨 모셔서 한국대학병원 완전체 촬영 이어가겠습니다. 다섯 분. 자, 주지훈 씨 중앙에 서셔서 센터를 좀 맞춰주시겠어요? 가까이. 좋습니다. 정면 봐주시죠. 왼쪽 시선, 우리 영우 씨가 몸을 틀어서, 그리고 오른쪽 재광 씨가 몸을 틀어서 오른쪽 그쪽을 봐주시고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다섯 분 보니까 정말 빈틈없는 캐릭터 플레이 기대되지 않습니까? 각자 실력은 내가 최고다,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최고다 포즈 부탁드립니다. 자, 정면을 봐주시고요. 하나, 둘, 셋. 그 상태로 왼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시선. 내가 제일 잘 나간다. 내가 최고다. 나야. 재광 씨 몸을 틀어서 오른쪽입니다. 자, 그리고 모두 각자. 네. 아, 좋습니다. 시선만 왼쪽, 시선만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도윤 감독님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중증외상센터의 연출을 맡은 이도윤 감독님입니다. 이제 정면을 보시고요. 제가 팀 중증을 외쳐 파이팅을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팀 중증 파이팅!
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네, 등장하셨던 곳으로. 자, 여러분.